저의 활약보다는 저는 이제 팀을 먼저 생각했고 팀의 이제 성적에 더 중요시했기 때문에 어, 활약에 대해서 뭐 점수는 좀 아직 생각도 안 해봤고 좀 어려울 것 같고 일단 팀에 저는 먼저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경기력이 예전보다 많이 올라온 것 같아서 이제 그 부분에서는 좀 긍정적이지만 아직 저희가 이제 성적을 내는 부분에서는 아직은 많이 부족한 것 같아서 그 부분에 좀 뛰어넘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아시안게임 하기 전부터 이제 남자 축구가 이제 주목을 많이 받고 어, 저렇게 주목을 받으려면 이제 여자 축구도 성적을 내야 된다고 이제 선수들도 생각했고 이제 저희가 이제 여자 축구 발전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 선수들이 다 알기, 알고 있기 때문에 이제 경기력 부분에서도 저희가 안 밀리고 이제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아시안 게임도 이번이 처음이었고 이제 내년에 열리는 여-, 월드컵에도 이제 나갈 수 있으면은 이제 처음인데 이제 좀 많이 색다를 것 같아요. 이제 항상 청소년 월드컵은 가봤는데 이제 성인 월드컵은 처음이라 새, 새로운 기분이 들 것 같은데 그런 기분보다는 일단은 이제 팀에 어떻게 도움을 할 수 있는지, 네, 어떻게 발전을, 여자 축구가 발전할 수 있는지 제가 더 열심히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결승전 올라갔으면 우승할 수 있었을 거다라는 자신감이 선수들도 다 있었기 때문에 이제 지금 경기력에서 조금 더 발전하고 더 노력해서 하면은 이제 내년에 있는 월드컵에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 이쪽 보고 한번 이쪽 오른쪽 보고 한 번만 더 할게요. 하나, 둘, 셋.